안녕하세요. 웹툰나라입니다. 오늘 소개할 작품은 결말까지 완벽한 웹툰 3가지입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로 소개할 웹툰은 투믹스에서 연재되었던 심해수입니다. 미래의 어느 날 육지는 사라지고 바다로 뒤덮여버린 지구. 번영했던 인류의 모든 문명은 바닷속에 가라앉아버렸죠. 그럼에도 우리의 주인공 보타와 리타 가족은 바다에서 필요한 모든 것을 얻으며 최선을 다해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바다에서 살아가기 위해선 모두가 지켜야 할 절대 규칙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해가 지면 나타나는 바다의 괴물 심해수. 밤에는 절대 밖으로 나가선 안 되는 것이었죠. 모두가 숨죽여 있을 때 보타의 아빠는 심해수와 싸우며 마을을 지키는 작살꾼에 대한 이야기를 해줍니다. 보타는 그런 작살꾼을 동경하고 있었죠. 무사히 밤이 지나가고 보타 가족들은 빌딩섬을 발견합니다. 사람의 흔적을 찾으러 가는 보타 아빠. 하지만 사람의 흔적은 보이지 않고 심해수의 공격으로 모든 게 사라지고 폐허가 된 흔적들만 발견하게 되는데요. 순간 위기를 직감한 아빠가 다시 배로 돌아와 도망가려 하지만 세계 7대 악마 심해수라 불리는 켄트라씨를 만나게 되고 켄트라씨의 공격으로 인해 배는 박살이 나게 됩니다. 설상가상 아빠까지 치명상을 입게 되죠. 가족들을 지키기 위해 죽을 힘을 다해 심해수와 싸우지만 아빠 혼자의 힘으로 감당하기엔 역부족인 상황. 보타와 리타를 살리기 위해 아빠는 폭탄으로 심해수와 자폭을 하고 목숨을 잃게 됩니다. 아빠의 희생으로 살아남게 된 보타와 리타. 식량을 수급하기 위해 물고기를 사냥하던 순간 이곳이 바로 심해수 켄트라씨의 둥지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데요. 낮에는 나타나지 않았던 심해수가 이들을 공격했던 건 자기의 둥지를 지키기 위해서였죠. 태어난 새끼들의 공격을 받게 된 보타와 리타. 아직 어린 보타와 리타가 싸우기엔 절대적으로 불리한 상황. 과연 보타와 리타는 위기에서 무사히 빠져나가 심해수들이 지배하고 있는 지구에서 무사히 살아나갈 수 있을까요? 육지가 없는 바다에서 인류가 살아남기 위해 심해수와 싸우는 내용으로 뛰어난 작화와 독특한 소재, 기승전결까지 완벽한 작품 중 하나라고 생각됩니다. 프롤로그 포함 111화로 완결된 작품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작품은 레진코믹스에서 연재되었던 소년이여입니다. 평범한 학교 생활을 하던 주인공 이용주. 그는 왕따를 당하며 심한 괴롭힘을 당하는 친구를 보고 한심하게 여기며 자신과는 관련 없는 일이라 생각합니다. 본인이 일진들의 표적이 되기 전까지는 말이죠. 왕따를 당하는 짝꿍이 결석을 하자 자신이 일진들의 타겟이 되는데요. 용주는 적극적으로 반항하며 일진들에게 맞서지만 학교 대가리인 최민철에게 엄청난 구타를 당하며 패배하게 되죠. 많은 굴욕을 당하며 이용주의 자존감이 바닥을 치게 됩니다. 그러던 와중 이용주는 학교 옥상에서 추락하며 혼수 상태에 빠지게 되는데요. 이때 용주의 형 이용진이 등장합니다. 동생이 학교 폭력으로 인해 사고를 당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학교에 찾아가지만 학교에선 이 일을 덮으려고만 할 뿐 조사에 적극적이지 않은 걸 보고 분노합니다.
그러던 와중 같이 왕따를 당하던 용주의 같은 반 친구가 병원에 찾아오게 되고 용주의 형과 마주치게 되죠. 그를 통해 용주를 괴롭힌 일진들의 정보를 듣게 되고 법으로는 그들을 처벌할 수 없다고 판단한 용주의 형은 직접 그들을 심판하기로 결심합니다. 과연 용주의 형 용진이는 악랄한 일진들을 참교육하고 동생 용주의 복수를 성공할 수 있을까요? 요즘 많은 문제가 되고 있는 학교폭력을 주제로 한 작품으로 단지 재미로 괴롭힌다는 일진들을 보고 있으면 아주 그냥 죽방을 날리고 싶은 욕구가 치밀어 오릅니다. 일진들의 사정 따윈 신경 쓰지 않고 뒤지게 패는 시원한 사이다 같은 용주의 형을 보고 응원하게 되는 작품이며 긴장감 넘치는 흑백의 작화와 탄탄한 스토리, 결말 또한 현실적으로 마무리되어 결말까지 완벽한 명작 웹툰이라 생각됩니다. 현재 프롤로그 외전 포함 93화로 완결된 작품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웹툰은 다음에서 연재되었던 이태원 클라스입니다. 아버지 회사로 인해 시골로 전학을 오게 된 주인공 박새로이. 이사온 집에서 오수아를 보고 첫눈에 반하게 되죠. 옆집 수아의 도움을 받아 학교에 첫 등교를 하게 되고 그곳에서 같은 반 학생을 괴롭히는 장근원을 보게 됩니다. 장근원은 아버지가 다니는 회사 장가의 회장 아들로 아버지의 권력을 등에 업고 학교에서 왕처럼 군림하고 있었죠. 선생님 또한 방관하고 있던 그때 새로이는 참지 못하고 장근원에게 아구창을 날려버리는데 전학 온 지 5분 만에 퇴학위기를 맞은 주인공 박새로이. 장가의 장대희 회장과 새로이의 아버지는 학교로 불려오게 됩니다. 장가 장대희 회장은 새로이에게 무릎을 꿇고 사과를 요구하지만 소신있게 살고 싶은 새로이는 자신의 신념을 굽힐 수 없어 끝내 사과를 하지 않고 퇴학을 당하게 되는데요. 아버지 또한 그런 아들을 자랑스러워하며 자식을 위해 다니던 회사를 퇴직하게 됩니다. 퇴직 후 자그마한 치킨집을 차려 평화롭게 살아가고 있던 어느 날 오토바이로 배달 중인 아버지가 뺑소니를 당해 사망하게 됩니다. 피해자의 자수로 범인은 잡혔지만 진짜 진범인 장근원이라는 사실을 알고 분노하는 새로이. 곧장 장근원을 찾아가 진실을 듣고 죽이려고 하죠. 오수아의 도움으로 살인은 하지 않았지만 살인미수죄가 적용되어 새로이는 징역 3년을 받아 감옥에 가게 됩니다. 끝없는 나락으로 떨어지는 주인공 박새로이. 새로이가 굴복하는 모습을 보고 싶은 장가의 장대희 회장은 그를 찾아서 잘못을 빌면 선처해주겠다고 회유하지만 새로이는 절대 굴복하지 않죠. 감옥에 갇혀있지만 새로이는 포기하지 않고 장가를 무너뜨리기 위해 복수를 계획하게 됩니다. 과연 우리의 박새로이는 자신이 처한 최악의 상황에서 장가를 무너뜨리고 아버지를 죽인 장근원에게 복수를 성공할 수 있을까요? 2020년 드라마로 제작되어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으며 웹툰과 드라마 둘 다 성공한 몇 안 되는 작품 중 하나입니다. 드라마도 재미있었지만 웹툰의 매력을 전부 담지는 못했다고 생각되며 빠른 전개와 차츰차츰 성장하는 주인공, 시원한 복수가 매력적인 작품으로 결말까지 완벽한 세 번째 작품이었습니다. 프롤로그 포함 85화로 완결된 작품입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이상으로 웹툰나라였습니다.